이재명 대통령 후보에 대한 테러 위협 제보가 연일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이제 단순한 개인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중요한 자산으로 우리가 함께 지켜야 할 사람입니다. 현재 이 후보는 3kg 방탄복을 착용하고 유세 중이지만 여전히 외부 노출이 많은 위험한 환경에 놓여 있어 국민들의 불안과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다행히 민주당에서는 방탄유리 한 개를 긴급 확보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완벽하진 않지만 경호 수준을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먼저 관련 영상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국민 통합, 대통합의 행보를 거침없이 보여주고 있는 이재명 후보다.
예.
근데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지금 너무 걱정이 많은 것이 테러 위협 제보가 수백 건에 이르는 걸로 좀 알려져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경호에 지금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박시영 대표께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걱정이 많으시고 또
그 지난주부터의 방탄 박시영 선생이 됐어요.
<laughs> 취재도 좀 하시고 그러셨는데 어떠신가요?
지난주 굉장히.
네.
그래서 희소식을 하나 전해드릴까요?
방탄. 네. 네.
제가 이제 확인한 바로는 방탄유리 한 개 구입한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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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방탄유리 구입하라고 그렇게.
야, 한 개?
일단 한 개.
일단 한 개부터 시작해야죠.
<laughs> 한 개를 갖고 어디다 쓰라고?
한 개 하고 계속 옮겨 다니면 돼.
한 개부터
일단 여러
와,
시작해야죠.
개 하기 전에 한 개 구입된
네.
한 개로 안 되는데.
걸로 확보한 걸로.
네.
근데 이제 언제부터 쓰는지는 모르겠고요. 그건 뭐 당연히 저 보안 문제니까.
네.
근데 어쨌든 많은 분들이 우려했던 거 적극적으로 대처했고
네.
그렇죠.
막 문자 막 몇백 개씩 쏟아 저도 막 전화하느라 난리 쳤거든요, 당에.
네. 네.
근데 아까 제가 통화한 바로는 모 인사와 통화를 했는데 한 개는 확보가 됐다.
지지자들이 다른 걱정보다도 그 어떤 걱정보다도 경호 걱정을 볼 때마다 경호 걱정을 하고 있는 게 너무 좀 마음이 아픕니다.
네. 네, 그 정말 정말 이런 걱정을 하는 대선은 처음 봤습니다, 솔직히.
네.
경호 문제로 지지자들이 이렇게 가슴을, 예?
아, 왜냐면 실제로 그 일이 있었으니까요.
예.
예, 실제로 이재명 대표에 대한 테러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예, 지금 한시도 눈을 떼고 방심할 수가 없는 거죠.
네. 네.
사실은 그런 일이 없었다면 우리나라에서 무슨 그렇게까지 아직도 믿지 않았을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이제 몇 개 더 하면 더 좋을 것 같아.
자, 근데 진짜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이렇게 시민들이 원하시는 게 이렇게 다 표현이 되잖아요.
네. 네. 네.
우리 참 이재명 후보는.
이거는 진짜로 제가 볼 때는 우리 당원들과 지지자들이 적극적으로 대처해서 이렇게 좀 이루어진 거예요.
<clears throat>
왜냐하면 워낙 경찰 특공대까지 다 풀고 막 탐지기한 막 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안심을 못 하잖아. 뭐 2km 지점에서 저격총이 뭐 밀수됐다 뭐 이런 얘기까지 다 들었으니까 걱정이 되니까 막 거울을 준비해서 막 혼란스럽게 만들어야 한다. 풍선을 띄워야 한다.
<laughs> 그러니까.
시야를 가로막으려고 별의별 아이디어는 내지만 그래도 이게 본질적이지 않기 때문에 트럼프가 사용했던 거가 사면을 올린 방탄유리였잖아요.
네. 네.
예.
완전히 둘러싼 거지 않습니까?
네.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는데 어쨌든 확보를 했다고 하니까 국내 업체 어제 제가 그 얘기도 했어요. 우리 회원들이 원래 이제 그 민주당이 처음에는 방탄유리 제작하는 게 국내에 없다 막 이런 얘기도 일부 관계자 얘기가 나와서 우리 그 방송하다가 시청자들이 방탄유리 그 제작하는 업체 있다 국내에 저도 상식적으로 있다고 생각을 해서 뭐 현대차나 이런 데에서 납품 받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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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방탄 차량 같은 게 있으니까 그랬더니 저희 그 후원 회원들이 모여있는 오픈 채팅방에서 업체들이 막 소개가 쭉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밤에 민주당 관계자들한테 계속 보냈어요. 이런 업체 있다고 한다. 지지자들 이렇게 찾는데 당신들 왜 적극성 안 뛰냐 이랬는데 그 전부터 이제 당도 알아봤더라고요.
세상에. 업체까지 알려가지고.
막 알아보면서 이제 확보를 했다고 하니까 기대가 됩니다.
네. 이재명 안 지키냐 당원들 문자 폭탄을 막 그냥 보내고 막 왜냐면 걱정이 돼서 예.
네. 그렇죠. 걱정된 거죠.
하루하루 걱정이 되니까 제보가 너무 많이 쏟아지고 지금 <clears throat> 다 지지자분들뿐만 아니라 국민의 입장에서도 지금 대선 후보로 뛰는 고 있는데 이렇게 테러를 위협한다는 자체가 이건 우리나라 자체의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피가 네. 네. 예. 그렇죠. 근데 다행스러운 거는 뭐냐면 후보 안전실이 생겼잖아요. 당 TF도 그 테러 TF도 생겼지만 후보 안전실이 뭐냐면 경찰 고위직을 지냈던 두 분의 의원, 이상식 의원하고 임호선 의원 두 분이 지금 담당하고 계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경찰팀들이 지금 맡고 있잖아요.
네.
경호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팀워크가 잘 맞는 거예요.
네.
예.
거기 그 책임자들 계속 소통하면서 현장에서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후보 안전실 그다음에 뭐 테러 TF 그 믿고 우리가 이제 적극적으로 우리 지지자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지지자들이 하고.
대한민국의 대선 후보가 방탄복을 입고 방탄유리 하나로 생명을 지켜야 하는 시대. 이것이 지금 우리가 마주한 현실입니다. 단순한 걱정이 아닙니다. 경찰청 국가수사본부에 따르면 이재명 후보를 겨냥한 암살 테러 신고가 모두 7건 접수됐다고 합니다. 이와 별도로 민주당 선대위에는 최근까지 이 후보 살해 협박 온라인 글 240건과 러시아산 총기류가 국내에 반입됐다는 제보도 접수됐다고 합니다. 이 문제가 이재명 후보 한 사람만의 문제가 되어선 안 됩니다. 지금 필요한 건 분명합니다. 국가적 차원의 철저한 경호, 정치권 전체의 초당적 대응, 그리고 국민 여러분의 경각심과 목소리가 필요합니다. 더 이상은 늦출 수 없습니다. 이 영상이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함께 나눠주세요.